따라서 제자들의 3대 사역. 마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예수님의 3대 사역, 예수님의 3대 사역이나 제자들의 3대 사역이나 이하 동문입니다. 똑같은 그 사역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 동네를 두루 다니시면서 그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자와 모든 약한 자를 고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혹은 마가복음, 요한복음, 누가복음 이렇게 동일한 말씀이 나오는데 내용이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비교해 보면 거의 비슷한 내용인데 조금 내용이 더 첨가되거나 또 확장되거나 구체적이거나 이런 정도지 큰 틀에서 이게 별로 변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다른 복음서에 있는 내용하고 비교해 볼 때 큰 어떤 틀이 있습니다. 집 지을 때 기둥처럼 기둥이 세워진 거. 그래서 제가 예수님의 3대 사역과 제자들의 3대 사역은 같다. 예수님은 가르치시는 일, 그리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는 일, 그리고 병자들을 고치시는 일, 이렇게 이 세 가지를 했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도 내용 들어보면 똑같은 세 가지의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이방인에게는 가지 말고 사마리아에도 가지 말고 이스라엘 집으로만 가라, 이렇게 가야 될 대상이 제한되어 있기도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또 큰 그림에서 볼 줄 모르고 이단들처럼 여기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 복음은 유대인들에게만 전하라고 하셨구나. 그냥 자기들 편리한 대로 그렇게 성경을 읽으면 이제 성경을 탈선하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 이게 보면 예수님은 사마리아도 가셨고 이방인도 가셨어요. 예수님이 하시면서 제자들에게는 내보내면서 하지 마라. 여기 이방인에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도 가지 말고 이스라엘 집으로만 가라. 예수님도 이렇게 사역하실 때 이방인들에게 은혜를 베풀면서 자녀에게 줄 떡을 개한테 줄 수가 없다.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그 이방인들을 아주 싫어하시는구나. 이방인들에게는 떡도 주지 말란 얘기구나. 이렇게 성경을 보면 이제 성경을 벗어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은 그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게 이제 최종적인 종합적인 그 말씀인 겁니다. 그러니까 종합적인 말씀을 보니까 예루살렘부터 땅 끝까지 가라고 하신 말씀. 왜 그러면 예수님이 마가복음의 제자들을 처음 내보낼 때는 이방인에게, 사마리아인 사람에게 가지 말고 그 유대인들에게 가라고 말씀하셨냐? 복음 전할 순서가 있다. 그런 얘기인 겁니다. 예루살렘부터 가라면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도해보면 아주 그거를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되는 사람부터 전도를 하는 겁니다. 안 되는 사람 붙잡고 막 내가 이 사람을 한번 끝장내버리라. 내가 이 사람을 한번 넘어뜨려 버리라. 아니 옆에 지금 걷어야 될 곡식이 그냥 지천으로 널렸는데 그 거둘 생각은 안 하고 이것만 낫질을 해도 낫도 안 들어가는, 찔러봐도 들어가다는 생감자를 막 익혀 찍어서 내가 반드시 데려오겠다고 그렇게 전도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참 누가 만들었는지 고구마 전도법 잘 푹 찔러보고 들어가면 이제 그 전도하면 되는 거고, 푹 찍었는데 안 들어가면 아유 조금 더 익혀야 되겠구나 그러고 뚜껑 닫으면 되는 겁니다. 뚜껑을 닫아서 좀 더 삶아야 돼. 그냥 불 속에다 집어넣고 뜨끈뜨끈하게 좀 더 이렇게 하면은 조금 있다가 열어보잖아요. 그럼 푹 들어갑니다. 아유 다 익었네. 이제 저기 익은 고구마 됐네. 그게 고구마 전도법입니다. 젓가락으로. 어렸을 때 많이 했어요. 고구마 이렇게 찔 때 뚜껑 열어보고 푹 찔. 아유 안 들어가네. 다시 뚜껑 닫아. 또, 다시 또 좀 기다렸다가 다시 또 푹 찔. 어우 됐네. 예, 생감자, 생고구마 어려워요. 그러니까 되는 사람부터 전도하는 겁니다. 되는 사람부터. 그러니까 전도의 순서가 있다. 예, 보면 날 좀 데려다 주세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여호와 이레라고 해요. 여호와 이레. 준비된 갈급한 심령.
주변에 그냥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런 거 상관하지 마요. 안 들으면 생감자다 생각하고 그냥 편안하게 지나가면 되지. 뭐 그 사람 붙잡고 막 낙심해가지고 저 인간은 왜 안 믿나? 언제 믿을라나 막 이래야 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조금 더 뚜껑 닫고 삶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정말 아직 안 삶고 다 삶아진 그 고구마 감자가 많습니다. 그게 우리 주님이 이제 수가성 여인을 전도하면서 눈을 들어 밭을 보라. 씌어져 추수할 때가 됐다. 곡식을 보는 눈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하는 사람은 하나도 낙심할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눈을 들어서 밭을 막 이제 거둘 익은 곡식 돼서 거둘 곡식을 보니까 이야, 지천에 곡식이 널렸네, 거둘 게 막 이러면서 기뻐 뛰며 나가 복음을 전하는 거지. 김포에 다 생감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전도해도 진짜 참 그게 막 이게 안 되는지. 제가 예전에 전도 잘하는 분들 이렇게 모셔다가 이렇게 세미나도 해보니까 저는요 아파트 들어가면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다 딱지 붙이고 나옵니다. <laughs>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내리 훑어갖고 전도하고 다 교회 교패 붙이고 나온다는 겁니다. 전도의 기름 부으심이 와서도 그렇겠지만 그 밭을 잘 찾아간 겁니다. 익은 곡식이 있는 밭을 잘 찾은 거예요. 밭을 잘 찾아가야지. 아직 익지도 않은 밭을 가갖고 막 낫질하려고 하려고 하니까 낫도 안 들어가네. 낫질하면 안 됩니다. 거기는. 좀 냅둬야 되는 거지. 다 익을 때가 있습니다. 익히는 거는 제가 보기엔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유, 그렇게 어려워가지고 누가 구원받겠습니까? 우리 주님이 아주 쉽게 쿨하게 정답을 얘기했습니다. 사람은 안 돼도 하나님은 된다. 여러분들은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뭐 전도가 쉬운 줄 아십니까? 여러분 전도하느라고도 하나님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니야, 난 모태 신앙이라 그냥 여태까지 한 번도 불변의 신앙으로 한 번도 속색인 일 없이 왔다. 아, 그거는 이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받은 특별한 이제 사람들인 거고요. 예? 그거는 그 혈통을 잘 받고 부모님 잘 만나고 좋은 환경에서 잘 자라서 그냥 평탄하게 잘 가고 있는 겁니다. 그냥 그런 경우에는 그냥 가시면 돼. 뭐 괜히 이렇게 곁눈질도 안 됩니다. 부모 잘 만나서. 근데 가끔 가다 보면 부모님도 안 믿어, 형제도 안 믿어, 다 주변에 안 믿는데 딱 나와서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단한 것 같지만 대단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거야.
우리 주님이 이렇게 제자들을 이렇게 내보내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 뭐 어디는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되는데 그 예수님을 전하라는 얘기인 겁니다. 천국 복음, 복음의 핵심이 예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나가서 전하라. 그게 복음이다. 복음이 뭐냐? 복음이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복음이고 복음이 예수님인데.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알아들으면 복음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십니다. 아니, 간수가 물어보잖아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아, 그런 분이 있다니까요. 세상에는. 막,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지? 몰라가지고 정답을 모르니까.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너무 쉽죠? 예, 알면 아무것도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모르면 정말 어렵습니다. 아, 저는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신학교 졸업하고 기도원에서 친구 만났는데 동기예요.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김 목사, 구원이 뭔지 알아? 심각하게 물어보길래 구원은 자유지. 그리고 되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목회 잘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알지도 못하면서 괜히 아는 척하고 교만하면 그런 거죠. 나보다 먼저 알고 더 아는 사람들이 물어보면 다 가르쳐 줍니다. 물어보면 아 이거 뭐냐고 그러면 아 뭐라고. 안 물어보니까 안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이 뭔지를 아는 것 같아도 사람들이 그걸 몰라가지고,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구원 받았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아 그럼요, 구원 받았죠. 어떻게 구원받느냐? 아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잖아요. 뭐 이렇게 이제 풀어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에게는 그 복음이 필요하고 우리는 그냥 복음을 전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권능입니다. 권능. 여러분들이 여기 위에 있는 것을 찾아서 종합적으로 읽어보면 그 내용이 확실히 나옵니다. 여기도 보면 말의 표현이 좀 다르게 되지만 병 고치는 능력과 권위, 권세를 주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는 권능을 주시고, 그러니까 권능이란 말도 내내 권세와 능력의 합성어입니다. 여기도 능력과 권세, 이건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합성어나 뭐 같은 말이에요. 다 똑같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신을 내어 쫓는 권능을 주시고, 권능이나 능력과 권위나 같은 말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왜 능력과 권위가 필요하냐?
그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마귀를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병은 꼭 귀신으로부터 온 건 아니지만 귀신 때문에 온 병도 있고 연약해서 온 병도 있고 뭐 바이러스 때문에 온 병도 있고 뭐 과실로 인해 온 병도 있고 뭐 병의 원인이 다양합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다양한 병이니까 병을 고칠 때 귀신으로부터 인해서 병이 왔는데 아무리 뭐 다른 것 약제 써봐야 안 낫습니다. 그거는 그냥 귀신을 쫓으면 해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병원에 가면 병명부터 찾듯이 우리가 이런 사역, 치유 사역도 딱 뭐 하나님 주신 은사로 그거를 찾아내든 아니면은 뭐 상담에서 찾아내든 뭐 영분별의 은사로 찾아내든 뭐 이제 딱 그걸 알아야 그 다음에 이제 처방이 되는 거지. 일단 그냥 모든 약을 다 써봐. 그런 식으로 하면 감기 하나 걸렸는데 약국에 있는 약 다 먹으면 됩니다. 그냥 아무거나 이거나 저거나 그냥 먹다가 그냥 나으면 좋고. 안 그러잖아요. 병명이 나와야 처방이 있는 겁니다. 뜻이 오늘 뭐 치유 사역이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능으로 가능한 거니까 일단 권능이 있어야 되고, 권능을 받았다 그러면 귀신이면 쫓으면 되는 거고, 뭐 또 병든 거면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고치면 되는 거다. 그냥 할 수 있냐? 그냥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라이센스를 좀 받아야 됩니다. 훈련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도 와야 되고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필요한 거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는 치유 사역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얘기만 하면 해당 뭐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음. 옛날에 우리 어머니들은 약 없던 시절에 막 아프다고 배 아프다 그러면 그냥 배를 그냥 싹 손을 이렇게 엄마 손은 약손, 엄마 약이 없으니까 엄마 손은 약손, 배를 막 이렇게 문질러 줬어요. 요즘 같으면 그냥 훼스탈 한 사, 그냥 활명수 하나 사다 주면 끝인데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때 어렸을 때. 그래서 시골 촌에서 급한데 그러니까 엄마 손은 약. 야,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아, 진짜 손을 얹은 거잖아요. 믿음은 없어도 뭐 어떻게 엄마 손은 약. 민간요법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막 배를 따뜻하게 막. 그러면 배 아프다 내가 갑자기 아유 낫어요. 그러고.
엄마 손에 대단한 능력이 있는 게 아니고 사랑으로 만져줬고 급하니까 만져줬고 뭐 모르고 만져줘도 그렇게 해서 나은 분도 많아요. 그러니까 오늘 영적인 걸 우리가 알아서도 해결되지만 몰라도 어떤 때는 해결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 특별한 은사 가진 사람만 치유 사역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의 유명한 신학자인데 이분은 이렇게 치유 사역 이런 거를 이렇게 부정하는 분이었어요. 은사? 아유, 아주 은사 혐오증이 있는 그런 신학자였습니다. 근데 미국은 이렇게 잘 사는 사람들은 도회지에서 빨리 떨어져 몇 시간 이렇게 떨어지는 데 살잖아요. 그것도 외딴 집 하나 탁 지어놓고. 근데 어느 날 자기 아들이 놀다가 벌떼한테 쏘인 겁니다. 온몸이 쏘였습니다. 119를 불러도 911인가 불러도 금방 올 것 같지 않고 상황은 급박하고 병원도 달려가도 안 되겠고 애는 막 온몸에 벌떼가 쏘여갖고. 그러니까 이분이 그런 거 아주 무시하는 목사님 신학자인데 애를 붙들고 엄마 아빠가 막 기도한 겁니다. 어떻게 급하니까 급하면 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막 붙잡고 막 그러니까 911 뭐 이런 거 부를 시간이 없어. 한참 기도하다 보니까 싹 다 없어진 겁니다. 벌로 쏘인 자국이 싹 없어졌어요. 났습니다 그냥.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건 또 무슨 일이냐. 아주 자기 눈앞에서 신기한 일을 경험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사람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는 겁니다. 그동안 은사 무시했던 목사가 야, 이런 세계가 있나 보다. 이제 무식한 신학자가 영적인 신학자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게 체험하지 않고 내가 모른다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무 속색이니까 그 아들을 통해 가지고 그런 사건을 만든 겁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유명한 신사역자가 되어가지고 또 거기다 신학자잖아요. 내노라는 유명한 신학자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강의만 열면 막 구름대같이 벌떼같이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너무 많어 아이들이. 이 사람은 실제로 눈앞에서 치유 사역을 보여줘가면서 사역을 하니까 야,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한 말이에요. 1년 내내 안수해가지고 한 명 낫더라도 나는 그 기도를 한다. 왜? 낫으니까. 다 안 낫도 한 명이 이게 나도 낫으니까. 그분이 실제 그렇게 경험을 했습니다. 예배 끝나고 교인들 나와서 안수했는데 안 낫더래. 6개월을 기도해도 안 낫더래. 그래서 안 낫나. 6개월 만에 한 분이 낫대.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대. 그래서 그분이 한 말. 1년 내내 기도해서 한 명 낫더라도 나는 이 일을 계속한다. 왜? 나니까.
그게 치유 사역입니다. 세 번째는 가르치는 겁니다. 여기 티칭에 대해서는 우리 주님이 그냥 빨간 글씨로만 써놨어요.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을 돈이나 두 벌의 옷을 가지지 말며. 이 말씀을 쭉 읽으면 무엇을 가르치려고 하셨나, 뭐 여러 가지가 복합적인 의미로 가르치신 것 같아요. 이건 가르치는 겁니다. 티칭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다 이렇게 복음 전도자들에게는 준비해 놨다고 하는 것을 가르친 말씀입니다. 준비하고 갈 것 없다는 겁니다. 여호와 이레, 내가 너를 위하여 다 준비해 놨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철저하게 믿고 갔던 사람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가는 곳곳마다 루디아도 예비해 놓고 브리스길라 아굴라도 예비해, 디모데도 예비해 놓고 다 하나님이 그런 곳곳에 한 사람만 만나도 인생 바뀌는데 세상에 그렇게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러니까 선교는 이렇게 좋은 분을 한 분만 만나도 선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곳곳에 여호와 이레, 내가 준비해 놓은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 사람을 가서 만나라. 동네에 가다 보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집에 가서 보면 그게 루디아입니다. 그게 브리스길라 아굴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너희를 위하여 다 준비해 놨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 두 종류의 그리스도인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준비해 놓은 거를 이렇게 누리면서 신앙생활, 자기가 스스로 노력해서 자급자족하며 그 신앙생활 하시는 분. 고달퍼요. 자급자족하려면. 여호와 이레를 잘 모릅니다. 여호와 이레를 모르는 게 다 내가 막 해야 되는 거로 생각. 여기 아무것도 들고 나가지 말라면요. 근데 아무것도 들고 나가지 않은 생각하니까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선교사들 이렇게 나갈 때마다 나가기 전에 막 걱정을 많이 하는 분이 있어요. 가끔가다. 그러면은 제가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필요한 만큼 다 우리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하나님이 그런 거를 하나님께서 안 채워주겠냐고. 근데 눈에 보이는 거고 손에 잡히는 거 없고 막 아무것도 해결하는데 목사님은 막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는 여러 번 봤으니까, 여러 번 봤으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놀랍게 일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제자들을 내보내시면서 복음도 전하고 또 치유 사역도 하고 그리고 가르치는 일도 하라고 하는 귀한 말씀을 들려주셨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열심히 복음 전하게 하시고 열심히 고치게 도와주시고 열심히 가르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